평가 함수의 극한 제1회 간단하게 풀이하겠습니다. 자, 1번 fx의 그래프가 주어졌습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하늘로 계속 치솟군요. 양의 무한대 맞군요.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 자, 요 점으로 향해 가군요. 자, y좌표는 1 맞군요. 그래서 음의 무한대, 자, 그래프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왼쪽 끝으로 계속 가다 보면 여기 이제 점근선이, 자, 명확하진 않는데, 자, 이 x축을 점근선으로 갖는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좀 더 그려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0으로 수렴합니다. 자, 1에서의 우극한, 1에서의 우극한은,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제 점근선이 명확하진 않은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맞죠? 1에서의 우극한은 0이 아니라 끝없이 추락하니까 요게 음의 무한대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4번이 옳지 않고요. 자, 5번은 x가 양의 무한대 오른쪽 끝으로 갈 때, 맞죠? X축을 점근선으로 갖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0에 수렴합니다. 응? 맞아요. 1번의 답은 4번이고요. 2번은요. 함수 fx에 대해서 x1로 갈 때 x-1분의 fx가 2로 가요. 자, 역시 또 x가 1로 갈 때 이 함수의 극한값은 얼마냐? Fx를 따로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x-1분의 fx가 2로 가잖아요. 그럼 x-1분의 fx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2로 가고요. 0만 남아있잖아요. 요거는 1 대입하면 3으로 가니까 3 곱하기 2 해서 자, 6이 되겠습니다. 3번은요. 두 함수 fg가, 자, f와 g로 뭔가 짬뽕이 되어 있고요. 자, 요 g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답니다. 이 f와 g가 막 섞여 있어요. 자, 전부 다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왼쪽 게 같은지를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자, 요 gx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을 하니까 요 식에서 gx로 묶어내는 거예요. Gx 묶어내면 2 곱하기 g분의 f 빼기 3 이렇게 되죠. 맞습니다. 근데 이 지금 gx 어디로 가죠? 무한대로 갑니다. 곱하기 얘인데요. 얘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그 결과가 2로 간대요. 2로 간답니다. 맞습니까? 자, 무한대 곱하기 뭐만 부정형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게 뭐 다 얘기했죠. 수업 시간에 발산이나 또는 0이 아닌 수로 수렴하거나 이렇게 되면 2로란 2라고 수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0이에요. 얘가 0으로 가까이 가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얘가 2분의 3으로 가까이 가야 돼요. 맞죠? 얘 극한값이 2분의 3이 돼야 되겠습니다.
G분의 F를 하나로 보면 되죠. 여기서 G분의 F를 하나로 보려면 분모 분자를 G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3 곱하기 G분의 F 빼기 1, 분모 분자를 G로 나누고 있습니다. G분의 F 플러스 1. 그래서 요게 각각 2분의 3으로 가요. 그래서 부정형이 아닙니다. 이제 2분의 3, 2분의 3. 자, 계산을 하니까 그냥 분모 분자에 그냥 2를 곱하겠습니다. 그래서 9 빼기 2분의 12 더하기 2, 7분의 14, 2가 되겠군요. 자, 4번은요. 이래서 좌극한만 물어봤습니다. 자, 요게 1을 대입을 하면 0분의 0꼴이군요. 자, 약분을 해야 되는데, 즉 x-1을 끄집어내서, 자, 이 분자는 x-1이 인수로 가죠. 근데 분모는 이제 지금 이게 절대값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x가 1보다 조금 작으니까 얘가 음수죠. 그래서 절대값 기호를 벗겨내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시키면 1 대입만 하면 되겠군요. 마이너스 1분의 1. 그래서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5번은요. 대입해봐. 0입니다. 0분의 0꼴이에요. 자, x가 7로 갈 때 0이 됐으니까 x-7. 아, 요건 이렇게 추출해낼 수가 있군요. 자, 무리식이니까 얘가 0에 가니까 켤레를 곱해서 분모 분자에 저 무리식에 켤레를 곱하겠습니다. 분자에 먼저 곱하면요. 더하기 3. 이거 가로 쳐줘야 되겠죠, 당연히. 분모는, 자, 암산해봐라. X-7입니다. 자, 약분되고요. X에 7 대입을 하면 3 곱하기 3 더하기 3 해서 3, 6, 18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6번은요. 음의 무한대로 갈 때는, 자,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을 해서 t가 양의 무한대로 간다는 점을 이용을 합시다. 그렇죠? 그럼 주어진 식이 x자리에 마이너스 t 대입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군요. 요거는 선생님 켤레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죠. 요게 t가 무한대로 가봐라. 자, 무한대 쪽으로 가죠. 분자. 아, 분모. 분자도 마찬가지야. 무한대 쪽으로 가죠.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차수. 1차분의 1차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분의 루트 4, 2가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있잖아. 만약에 이게 계속 치환하니까 번거롭지? 자, 하나 알려줄게요. 요게 음의 무한대로 갈 때 바로 하려면, 자, 요게 이제 무한대로 가는 상황이니까 요거 이제 무시하고, 이게 루트 4x 제곱은 루트 2x의 완전 제곱, 요거는 절대값 2x, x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계수 1분의 마이너스 2 돼서 마이너스 1. 네, 요게 삐끗하면, 자칫하면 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고. 7번은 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군요. 자, 1차 빼기 1차라서 부정형입니다. 분모가 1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저 무리식의 켤레를 곱하면 되겠죠. 켤레를 곱하겠습니다. 4x가 되겠습니다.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1차분의 1차, 자, 1 더하기 1분의 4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하나 또 알려줬죠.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요. 자, 태평양에 물을 4방울만 떨어뜨립시다. 그래서 상관없겠죠. 그러면 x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렇죠? X 플러스 2 빼기 x. 그러니까 2야, 2, 2, 2, 2. 그렇죠? 자, 8번. 분모가 0으로 가는군요. 근데 수렴하는군요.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2차식이니까 x-1 인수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여기까지는 할 수 있고, 요 상수만 정해주면 되겠군요. 자, 약분시키고 x에 2를 대입하면 2 더하기 뭐가 3이냐? 1이죠. 그래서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입니다. 그래서 요게 요거하고 같다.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 2군요. 그래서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 함수의 극한을 물어보는데 이렇게 부등식 형태로 나오면 뭐라고? 뭐라고? 샌드위치 정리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함수 fx 모든 양의 실수 x에서, 자, 이런 부등식을 언제나 만족합니다. 이런 fx를 예를 들어도 돼요. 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여기 일단 5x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되면 5x 플러스 2, 5x 플러스 3 맞죠? 평행하겠죠? 5x 플러스 2분의 5는 그 사이를 쭉 지나가니까 요런 fx 하나의 예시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fx를 5x 플러스 2분의 5라고 예를 들어도 돼. 그럼 1차분의 1차니까 1분의 5니까 답이 5에 자, 샌드위치 정리 어떻게 한다고요? 근데 서술형 이렇게 적으면 안 되겠죠? 자, 요 x 플러스, 그러니까, 요 모양을 여기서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각 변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되잖아. 근데 x가 지금 양수인 상황이고, <clears throat> 양수인 상황이니까 x 플러스 1은 0이, 양수겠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부등식에서 말이야, 뭔가로 나누거나 뭔가를 곱할 때 말이야, 그 부호를 좀 신경 써줘야 되잖아요. 부등 방향 때문에. 자, 이제 무한대로 보내봅시다. x 무한대로 보내봐라. 얘 어디로 가노? 5. 얘도 5로 가니까 얘도 중간에 낀 얘도 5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 fx를 확정 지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간접적인 방법밖에 없, 샌드위치 정리밖에 없습니다. 방법이. 자, 요거는 합성함수의 극한입니다. 자, 0에서의 좌극한이군요. 거기다가 1을 더해주니까 1에서의 좌극한. 자, 1에서의 좌극한은 2로 가는군요. 자, 그래서 요거 앞에 거는 2가 되겠습니다. 자, 1에서의 우극한에다가 통째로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자, 갑자기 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1에서의 우극한은 1.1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1입니다. 요건 뭐야? 마이너스 1에서의, 자, 마이너스 1.1 어디 있죠? 어디쯤 있습니까? 마이너스 1.1. 1점 있는 거 아닙니까? 요점, 요점, 요점. 맞지? 마이너스 1점. 이거가 아니잖아. 요죠, 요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으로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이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요 둘을 더하면 1입니다. 자, 11번은 많이 틀렸을 텐데 많이들. 자, 자주 나옵니다. 별거 아닙니다. 자, 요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y는 k, k는 실수니까 y는 k는 xy 좌표 평면에서 상수함수예요. 맞죠? 이런 수평선이에요. 맞죠? K 값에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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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예요. 맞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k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상수함수 수평선입니다. x축과 평행한. 요거의 교점의 개수를 FK. 또 무슨 말이야? 왜? 야, 이게 y equal 수평선이 어디에 그어지냐에 따라서 요 교점의 개수, 요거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가 달라질 거 아닙니까? 맞죠? 요거 의미는 뭐야? K가 0보다 살짝 클 때 교점의 개수는 뭐냐? K가 1보다 살짝 클 때 또 교점의 개수 몇 개냐 이런 겁니다. 자, 요 정도는 그릴 수 있어야 돼요. 맞죠? 요거 그릴 때 있잖아. 요 안에 거, 요 인수분해해서 자, 0하고 1에서 x축하고 만나죠. 맞죠? 0하고 1에서 x축인데, 요 안에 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게 0하고 1에서인데, 전체 절대값은 뭐죠? 요 x축 아래 부분을 요렇게 적어 올리는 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죠? 요렇게.
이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을 거라. 응? 요게 주어진 요 함수입니다. 맞습니까? 요 그래프가 요 끝없이 가겠죠. <clears throat> Y는 K는 자, 요렇게 되면 이때 K에 대해서 FK는 뭐냐? 두 개죠. 교점 개수. 맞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K가 0보다 조금 크면 K가 0일 때가 바로 X축이잖아요. Y equal 0. 살짝 올라가면 맞죠? 플러스라는 게 K가 0보다 살짝 크니까 요렇게 된다는 뜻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 요렇게 살짝 올라가게 되네요. 그죠? 요게 지금 지워져 버렸는데 요게 지금 X축인데 말이에요. 이 말로. 얘가 X축인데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군요. 자, 그래서 요건 4가 되겠습니다. 자, 1이 어디 있을까? 1, 1. 자, 왠지 요 꼭지점 좀 의심스럽죠? 자, 요거 2분의 1이잖아요. 2분의 1을 여기 대입을 하면요. 2분의 1 곱하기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4분의 1이고요. 그게 이제 그거의 절대값이니까요. 맞죠? 요게 꼭지점 요게 4분의 1입니다. 그러면 1은 특별한 점이 아니군요. 맞죠? 1은 y equal 1은 한 요 정도 있겠다. 그지? 그거보다 살짝 올라가면 특별한 점이 아니고 여전히 두 개죠. 그죠? 그래서 이 값은 2가 되겠습니다. 4 더하기 2를 해서 자, 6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2번. <clears throat> 얘는 절대값이 있고요. 얘는 가우스 기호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게 절대값이 있는데 말이에요. 자, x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뭡니까? 이렇게 됩니까? 마이너스 2잖아. 이게 음수잖아. 그 마이너스 1 근처에서 다 음수잖아. 뭔 소리죠? 자, x제곱 플러스 3x의 부호가 말이야. 이게 x, x 플러스 3인데 맞죠? 요거만 그렸습니다. 얘를 그냥 뭐 하나의 함수로 보면 마이너스 1은 어디 있어요? x가 마이너스 1은 이점 있잖아요. x좌표 마이너스 1은. 그럼 그냥 완전히 음수죠. 그죠? 맞죠? 그래서 그거의 절대값은 얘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적어보면요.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이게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 이게 0분의 0꼴이에요. 자, 요거 인수분해 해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로 묶어내고 x 플러스 1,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0인자 이렇게 제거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요. 여기 1이거든요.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1분의 1, 즉 마이너스 1입니다. a는 마이너스 1이에요. 자, 요거는요. 자, 가우스 극한에서 정수에서 요 가우스는 상수 처리가 됩니다. 2보다 조금 작죠? 그럼 1.9, 1.9의 가우스는 1. 그래서 얘를 그냥 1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상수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는 그냥 요건기라. 알겠습니까? 자, 0분의 0꼴이죠. 자, 인수분해해서 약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분되고 x에 2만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4 더하기 2 더하기 1, 7이군요. 그래서 둘을 더하니까 6입니다. 그렇죠? 더하기 맞죠? 이제 13번 다 돼가군요. <clears throat> 자, 무한대로 가는데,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또 무한대 빼기 무한대, 뭐 이런 거 무시를 해도, 자, 이게 0분의 0꼴이고, 아니면 또 요 안에서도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라서, 자, 얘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에 인데 무리식이죠. 그러면 요놈의 켤레를 곱해줘야 됩니다. 근데 얘도 분모도 무한대 빼기 무한대. 그러니까 분모 분자의 각각의 켤레를 분모 분자에 다 곱해주는 거야. 각각의 켤레를. 맞죠? 뭔 소리죠? 자, 지금 이게 뭐 이런 꼴이라고 한다면, 맞죠? 분모 분자에 뭘 곱한다고요? 분모의 켤레도 곱하고요. 또 분자의 켤레도 곱한다 이 말이야. 맞죠? 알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거 계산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c 플러스 d. 또 얘는 이렇게 계산하면 c제곱 마이너스 d제곱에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겠습니까? A, B, C, D 이렇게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했으니까 자, 요 결과를 보겠습니다. A제곱 빼기 b제곱을 하면 2군요. 그리고 C 더하기 D. 마찬가지. 자, C제곱 빼기 D제곱을 하면요. 8인 것 같아요. 그리고 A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 약분 4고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자, 차수가 전부 다 2분의 1차로서 같습니다. 4 곱하기 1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1. 이거 1이니까요. 2분의 2. 자, 4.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만을 골라라. 자, 기역은요. 0분의 1은요. 자, 발산입니다. 발산이에요. 발산이에요. 자, <clears throat> 니은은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2차분의 1차. 분모가 차수가 더 크군요. 0으로 수렴합니다. 자, 디귿은요. 자, 요게 이제 0으로 가는데요. 맞죠? 분자도 0으로 가는데 0분의 0꼴인데 이게 절대값이 있죠. 맞죠? 요거 이제 여러 번 나오니까, 자, 요게 0으로 되는데, 요건 극한값 존재하지 않습니다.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요. 사실 요 위에, 자, 이게 보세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이잖아. 그래서 요게 이제 플러스 아니면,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나올 텐데, 요 위에 거 하나 약분되고, 이게 우극한일 때는 그냥 x 플러스 1이고, 좌극한일 때는 마이너스 있는데, 요게 약분이 되고 나면 그게 서로 같을 수가 없겠죠. 만약에 이게 분자가 여기 하나 더 있으면 0이 돼서 같아지는데, 자, 여하튼 이거 많이 했으니까, 자, 그건 존재하지 않고, 자, 리을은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켤레를 곱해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니까 분모 분자의 켤레를 곱해서, 자, 하면 1이거든요. 자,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0으로 수렴합니다. 0으로 극한값 존재하는 것은 니은과 리을입니다. 15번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3을 구하라. 자, 무한대로 가는 게 있군요. 그럼 차수, 최고차항의 계수를 알 수 있겠네요. 자, 분모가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군요. 근데 이게 2로 수렴하니까 분자는 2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3 다항함수가 돼야 되겠습니다. Fx는. 자, 그리고 fx는 x 플러스 1을 갖고 있어야 되는군요. 또 fx는 x 마이너스 1도 갖고 있어야 되는군요. 자, 따라서 fx는 자, 인수정리에 의하여 x 플러스 1도 갖고 있고 x 마이너스 1도 갖고 있고 요거 1차식인데 2x 세제곱으로 시작하니까 2x고 요 뒤에 요거만 알면 되겠구나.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요거 각 대입하면 이게 어쩌면 문제 오릴 수도 있겠네. 자, 나를 보면요. 자, 대입을 하면 나의 fx 자리에 요걸 대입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x 플러스 1 이렇게 이렇게 약분 되겠죠. 그죠? 그럼 x 마이너스 1, 2x 플러스 a인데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a가 요 극한값이 2가 나오겠습니다. 자, 2니까 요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a는 1이 되겠어요. 맞죠? 여기서 끝내면 안 돼. 자, 요거도 6으로 간다는 거 확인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fx가 여기 이제 대입돼서 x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고 요거만 남아있죠? 그러면 1 대입을 하면요. 2 곱하기 2, 1 대입하면요. 2 플러스 a인데 얘가 6이에요. 맞죠? 그럼 a는 1. 아, 요거는 맞아 떨어지는 거. 이게 약간 조건이 남는 거예요. 맞죠? 근데 요거 확인해야 돼요. 자, 여하튼 a는 1입니다. 그래서 요 fx가 자, 요 a 대신에 1, 1입니다. 그럼 f3은요, 계산하면 4 곱하기 2 곱하기 7이군요. 8, 7, 56. 자, 마지막 16번. 별로 안 어렵습니다. 16번. 자, 뭐가 ST라고요? 요거, 어두운 색 삼각형의 넓이가 ST입니다. T의 함수입니다. 자, 변수가 T니까 요 ST를 T로만 나타내면 되겠군요. 맞습니까? 자, 요거는 3,3이라고 주어졌고요, 문제에서. 요게 X는 T라는 직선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얘를 밑변으로 보면 되고, <clears throat> 요거를 높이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까? 자, 그걸 다 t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전부 다 x좌표가 점 R과 점 Q의 x좌표 다 t겠죠. x는 t인데요. Q는요, 요 fx, 요 무리함수의 그래프 위에 점이다. 루트 안에서의 3t. 자, 얘는요, g는 t분의 9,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요 x좌표에서 x좌표 빼면 되잖아요. t 빼기 3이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t 빼기 3. 그래서 요 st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배에, 자, 밑변의 길이가 여기죠. 그죠? 요 y 값에서 y 값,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면 되는 거죠. 루트 3t 빼기 t분의 9, 곱하기, 자, 높이는 t-3입니다. 요게 st거든요. 그런데 요거에 두 배를 하라고 했어요. 맞죠? 분자에. 그럼 얘는 날아가겠군요. 요게 2st고, limit t가 3 플러스로 갈 때 분모는 t-3의 제곱이군요. 자, 그래서 요 하나 날리고요. 날렸습니다. 그러면 t가 3으로 가는데 여전히 부정형이죠. 요거 0으로 가고, 자, t에 3을 넣으면 루트 9 빼기 3이니까 역시 0으로 갑니다. 0분의 0꼴입니다. 그럼 t-3은 분모가 t-3을 이제 끄집어내서 약분을 시켜야 되는데 분모는 t-3이 전면에 드러나 있군요. 근데 분자는 무리식이에요. 어찌됐건 무리식이니까 요 켤레를 곱함으로써 곱해가지고 뭐죠? 다항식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분자에만 곱할 수 있나? 분모에도 똑같이 곱해야 될 거 아이가, 그지? 자, 요거 직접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당연히. 예, 어차피 이거 약분 될 거니까. 자, 요거 계산해야 되겠죠. 맞죠? 분자, 요거 하면 합차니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당혹스러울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이죠. 분수식이죠. 어찌됐건 우리는 t-3을 끄집어내야 돼요. 자, 3, 그러니까 t제곱, 그러니까 3은 요게 둘 다 3의 배수니까 3을 끄집어낸 거고, t제곱이 분모에 있으니까 t제곱분의 3을 끄집어내는 거야. 맞죠? 그러면 t제곱분의 3을 여기 끄집어내면 뭐가 돼요? T세제곱입니다. 빼기 뒤에 거는 27이 되는 거예요. 우린 지금 t 빼기 3을 추출해내야 되는데, 아, 좀 험난하군요. 자, 27이 3의 제곱이죠. 자, 인수분해 공식. T 세제곱 빼기 3의 세제곱, 세제곱 빼기 세제곱, 그러면 3t 플러스 9, 이렇게 되겠군요. 자, 조금 복잡합니다. 자, 분모는 요거였어요. 자, 요거 약분 되겠죠. 이렇게 약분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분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부정형에서 드디어 벗어났습니다. 자, 3 대입을 하면요. 분모는 루트 9, 3 더하기 3분의 9, 3. 맞죠? 자, 분자는 여기에 3을 대입을 하면요. 9분의 3 곱하기 여기 3을 대입하면 9 더하기 9 더하기 9, 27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6분의 3, 3은 9. 그래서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